자, 예제 사 번을 보면 에프엑스는 엑스 삼 제곱인데 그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일단 어, 한번 볼게요. 최대값과 최소값. 근데 엑스 삼 제곱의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이런 형태죠. 지금 펜이 지금 조금 상태가 그래서 막 구불구불하지만 여러분 이제 이렇게 스무스한 곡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y가 x의 삼 제곱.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면은 이제 구간을 정해주지 않는 이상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최소값도 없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무한히 커지고 무한히 작아지는 것이니까 x의 구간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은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최대랑 최소가 존재하지 않네요. 그래서 기호로 써서 이제 쓸게요. 최대값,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 함수의 미분 계수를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니까 도함수를 한번 찾아볼게요. 에프 프라임 엑스는 x의 삼 제곱이니까 이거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고 영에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영에서 지금 에프 프라임 제로를 넣어보면 영이죠. 아, 그러면 미분했을 때 영이 되는 c가 존재하네요. 그죠? 영이, 영이라고 하는 요 값에서 미분했을 때 영이 되네. 그죠? 그래서 영이 되는데 최대값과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본 페르마 정리를 다시 한번 볼게요. 페르마 정리를 역으로 한번 볼까요? 역명제를 한번 생각해 보면 에프 프라임 씨가 영이면 극대나 극소를 갖는다 라는 명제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또는 뭐 에프 프라임 씨가 영이면 극대나 극소를 갖고 에프 프라임 씨가 존재한다. 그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영 명제가 성립할까요? 페르마 정리는 당연히 성립하니까 정리의 증명을 한 것이고요. 영명제. 가정과 결론을 바꿔서 에프 프라임 씨는 영이면 극대나 극소를 갖는다라고 할 수 있는가? 그것은 거짓이겠죠. 왜냐하면 지금 요, 요 문제에서 지금 이미 답이 나왔어요. 엑스 삼 제곱의 경우에는 미분해서 영이 되는 값이 있죠. 그렇지만 최대랑 최소가 없어요. 그러니까 극값이 없어요. 음. 그래서 어, 페르마 정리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예제 오 번을 같이 보자. 자, 예제 오 번은 에프엑스가 절대값 x인데 그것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네요. 자, 그러면 요 함수의 그래프 먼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절대값 x고, 자, x가 영보다 큰 경우 양의 값일 때는 이제 그냥 y는 x의 형태니까 이렇게 그 직선이죠. 이런 형태고, x가 음수인 경우에도 항상 절대값이기 때문에 양의 값으로 표현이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자, 이런 그래프죠. 그래서 y가 절대값 x. 자, 이런 형태인데 일단 어, 미분 계수를 한번 찾아볼게요. 미분을 한번 해볼게요. 영에서, 지금 영에서 지금 그래프상으로 보면 영에서 되게 뾰족해요. 그래프가 뾰족한데 여기 영에서 이제 극값을 갖는지 일단 보고 영에서의 미분 계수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에프 프라임 제로를 먼저 계산을 해보죠. 자, 에프 프라임 제로를 계산을 하면, 자, 미분 계수, 미분의 정의에 의해서 자, 우리가 이거를 h를 아주 작은 어떤 숫자라고 생각하면 어떤 h에 대해서 h분의 f의 영에서의 미분계수니까 영 더하기 h 마이너스 f의 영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f의 영 더하기 h면 f의 h니까 f의 h 넣으면 절대값 h겠죠? 자, 그리고 에프 제로 하면 영이니까 빼나마나 그냥 영이네. 그래서 h분의 절대값 h가 됐어요. 이런 극한값을 찾으면 되는데 여기서 보니까 h가 절대값 h라서 h의 부호에 따라서 지금 이 극한값이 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영의 우측에서 생각을 하면, 그러니까 양수의 값에서 생각을 하면은 h가 절대값 h가 뭐가 되죠? 그냥 h가 될 거고. 그래서 극한값은 약분하니까 그냥 일이 되네요. 그렇죠? 그런데 h를 영의 좌측으로 어프로치를 하면 h가 이제 영의 좌측, 그러니까 음수값으로 표현이 되면 얘, 이 녀석이 뭐가 되나요?
뭐가 되죠? 얘는 h분의 절대값 h인데 이 절대값 h가 이때는 마이너스 h가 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요 값이 같지가 않죠. 그래서 요 극한은 사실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알 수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f prime 제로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미분이 존재하지 않네요. 그래서 지금 영에서는 미분이 존재하지 않는데 잘 보면은 영에서 최소값을 갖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소값을 갖지만 아, 미분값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구나 라는 것을 또 확인할 수가 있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하면, 자, 주의해야 되는 사항이에요. 여러분 이제 페르마 정리까지 했을 때 그 정리에 뭐 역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과 더불어서 자, 이런 주의사항을 한번 같이 볼게요. 에프 프라임 씨가 영이더라도 음, 에프 프라임 씨가 영이더라도 C에서 극값이 아닐 수도 있다. 그러니까 미분했을 때 영이 되더라도 그 지점에서 극값을 안 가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봤던 예제 사에서 봤듯이 에프 프라임이 영일지라도 어, 극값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 여기서 이제 최대 최소라고 표현했지만 극값도 마찬가지죠. 자, 그리고 에프 프라임 씨가 존재하지 않더라도 극값은 존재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듯이 에프 프라임의 값은 존재하지 않지만 극값은 존재할 수 있어요. 극소값이 존재하죠. 그렇죠? 여긴 최소값인 동시에 극소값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극값은 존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개념인데 어, critical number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critical number를 우리가 임계수라고도 부르는데 이것의 정의는 에프 프라임이 영이거나 에프 프라임이 존재하지 않는 C라고 하는 요 값을 임계수라고 불러요. 음, 그래서 미분했을 때 영이 되는 정의역을 모아놓은 것 또는 에프 프라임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예를 들면 이제 f를 미분했을 때 그것에 정의되지 않는 영역에서 x값을 찾는다거나 그런 것들이 다 임계수가 되겠죠. 그래서 critical number를 우리가 보통 이제 임계수라고 하고 요 두 가지 케이스를 다 조사를 해야 해요. 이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조사해야 된다. 자, 그럼 임계수 critical number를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예제 육 번에서 보면 자, 에프엑스가 x의 오분의 삼 제곱에 곱하기 사 빼기 x인데 이것의 critical number를 찾아라. 자, 그러면 일단 미분해 볼까요? 아이고.
왜냐하면 critical number, 임계수를 찾으려면 우리가 일단 미분을 해야 해요. 그죠? 미분을 해서 이렇게 되는지 봐야 되니까. 그래서 f prime을 계산을 하면, 자, 우리 이거 지난 시간 연습 많이 했었죠? 요거를 이제 미분하면 앞에 곱의 미분 형태로 요거 미분 먼저 하고 x에 오분의 삼에서 일을 빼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이. 요 앞에 거 이렇게 미분 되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function은 그냥 곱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야 돼요. 그죠? x의 오분의 삼 제곱 곱하기 사 빼기 x의 미분. 그러면 x 미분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네요. 그죠? 마이너스 x 미분이죠. 음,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정리하면 되는데, 자, 여기 첫 번째 term을 잘 보면은 x의 마이너스 오분의 이 제곱이니까 이거를 분수로 다시 표현할 수 있어요. 그죠? 여기 오는 그냥 분모로 내리고 여기 x의 마이너스 오분의 이 제곱을 x의 오분의 이분의 일로 볼게요. 괜찮죠? 그 다음에 여기 삼하고 사 빼기 x를 같이 곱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 배 한 거를 그냥 이렇게 빼줄게요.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걸 다시 통분을 해볼까요? 요걸로 이렇게 통분하고 삼에 사 빼기 x에 요거를 이제 통분했으니까 얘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여기 오가 있으니까 여기다 오를 또 해주면 되죠. 오 곱해주면 되고 여기 x의 오분의 이 제곱이 있으니까 x의 오분의 삼 제곱을 만들어내려면 x라고 하면 되죠. 그러니까 x의 일 제곱이니까 오분의 이 제곱 빼면 요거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통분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됐네요. 음, 그럼 또 정리가 되네요. 더 예쁘게 되네요. 그래서 오의 x의 오분의 이 제곱 분의 여기 십이 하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아, 됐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critical number 임계수를 찾아야 돼요. 근데 임계수의 정의가 뭐였냐? f'이 영이거나, 그럼 일단 요 첫 번째부터 생각해 볼게요. f'이 영이 되는 거, 요게 영이 되는 거. 그럼 이것이 영이 되는 것은 분자가 영이면 되네요. 음, 그래서 십이 빼기 팔 엑스가 영이 되는 x값, 따라서 x는 팔분의 십이니까 이분의 삼인가요? 음.
그쵸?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에프프라임씨가 존재하지 않는 것도 찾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프라임씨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뭘까 생각을 해보면 얘가 이제 존재하지 않는 경우는 분모가 정의되지 않는 경우겠죠. 근데 분모에 x가 있으니까 영일 때는 정의가 안 될 것이니 x가 영일 때도 정의가 안 돼서 존재하지 않겠구나. 그래서 두 가지를 다 계산해 보니까 x가 이분의 삼인 거랑 영인 거랑 두 가지가 이제 계산이 됐죠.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critical number라고 한다. 임계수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반드시 이 두 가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폐구간법이라고 해서 어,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는 방법을 정리를 해볼게요. 자, 폐구간법은 뭐 closed interval method라고 써져 있는데요. 폐구간에서 연속함수 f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자, 이런 문제는 여러분이 많이 봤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스텝을 보면 어, 개구간 내에서 A, B에 포함된 critical number에서 f의 값을 구한다. 왜 이런 작업을 할까요? 우리가 만약에 이런 함수가 있다고 했을 때 이 함수의 최대랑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주어진 함수가 f는 뭐다라고 이제 여러분한테 알려주겠지만 실제로 이 함수를 그려봤을 때 이런 모양이었더라면 사실은 이런 뾰족한 구간에서도 최소가 될 수도 있는 문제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둥글지만 그 근방에서 가장 큰 극대가 존재할 수도 있고 근방에서 가장 작은 극소가 존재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것들을 우리가 계산하기 위해서 찾는 게 바로 critical number라는 거죠. 왜냐하면 임계수라는 것이 아까 정의에서 에프프라임이 영이거나 즉 이런 형태, 이런 부분이거나 아니면 에프프라임이 존재하지 않는 것도 포함을 했으니까 이런 부분인 거죠. 뾰족한 부분. 이런 부분은 미분이 사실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미분이 존재하지 않는, 그러니까 에프프라임 값이 없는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극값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극값을 갖는 후보가 될 만한 녀석들은 critical number로서 일단 걸러내는 거죠. 그래서 critical number를 먼저 찾아서 그 critical number에서의 함수값을 계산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critical number는 에프프라임이 영이 되는 요 지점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죠. C. 그다음에 여기도 이제 뭐 씨투라고 한다면 이런 값도 이제 존재하겠죠. 씨쓰리. 그러니까 F'이 영이거나 존재하지 않는 critical number를 먼저 찾은 다음에 그 x 값에서, 그러니까 씨원, 씨투, 씨쓰리는 지금 x 값인 거죠. 그러니까 x에서의 함수 값을 먼저 계산을 해서 f의 값을 구해 놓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어떤 값인지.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주어진 구간이 이렇게 있으면 폐구간에서 정의가 된다면 양끝 값에서도 값을 무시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양끝 지점에서의 f의 값을 구해야 된다. 이게 두 번째 스텝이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 두 단계를 거쳐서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을 최대값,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건 가장 작은 값은 최소값. 이렇게 찾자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말들을 우리가 주구장창 이렇게 막 얘기를 늘어놓을 수 없으니까 이런 용어들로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한 거죠. Critical number의 정의가 아, 이런 거였다. 그러면 그거에서 우리가 F 값을 찾고 그다음에 양끝점에서 찾고 그다음에 그들 중에서 비교해서 최대랑 최소를 이제 가려내는 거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스텝별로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자, 그 다음에 위에 노트를 한번 보면 F가 C에서 C라고 하는 이제 X 포인트예요. X 정의역에서 극대나 극소값을 가지면 C는 F의 critical number다. 이것은 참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critical number, 임계수의 정의가 이거거나 이거면 임계수다라고 했으니까 이거이면 이거랑 이거를 둘 다 만족하면 critical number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경우는 극대나 극소를 갖는 그런 경우인 거죠. 그래서 어, critical number라는 것이 이제 극대나 극소를 가지면 다 critical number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극대나 극소를 가지면 다 임계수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고, 그러면 자, 이것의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즉 C가 F의 임계수이면 극대나 극소를 갖는다라고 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네요. 왜 그렇죠? 임계수면 극대나 극소값이 없을 수도 있구나라는 얘기겠네요. 그렇죠? 언제 그랬냐면 우리가 앞에서 x의 세제곱 요거를 예제로 봤었죠. 요거 생각해 보면은 자, 얘가 f'은 우리가 영에서 봤을 때 f' 값이 영이었어요. 그러니까 f'이 영이 되는 C가 반드시 있어요. 여기에서는. 그 C가 뭐였냐면 요 경우에선 영이었죠. f' 영이 영이니까 f'이 영이 되는 영이 영이라는 어떤 C 값이 존재해요. C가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극대나 극소가 있었느냐? 없었죠. 그래서 요 역은 성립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예제들이 사실은 되게 쉽지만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좀 깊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예제 칠 번. 어, f가 x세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삼 엑스제곱 더하기 일이고 주어진 폐구간 closed interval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네요. 자, 그러면 앞에 있는 그 스텝으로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첫 번째는 일단 음, 뭐였죠? 첫 번째는 critical number를 찾자. 그런데 일단은 최대랑 최소가 존재하느냐부터 고민을 해볼게요. 우리가 맨 처음에 이 단원에서 Extreme Value Theorem, 그러니까 극값 정리라는 걸 다뤘는데 Extreme Value Theorem에 의하면 이 주어진 함수가 연속일 때 폐구간에서는 반드시 최대랑 최소가 존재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주어진 함수를 먼저 관찰을 해요. 자, 이 함수가 어떻게 생겼나 보니까 다항함수죠. 삼 차 함수예요. 연속함수 맞죠? 다항함수는 연속함수죠. 그래서 f는 주어진 요 구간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사까지 연속이에요. 연속이다. 자, 그럼 연속이니까, 주어진 구간에서 연속이니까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앞에서 얘기한 극값 정리, Extreme Value Theorem에 의해서 반드시 최대값을 large m이라고 할게요. 최소값 small m이라고 하면 이 두 개가 존재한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네요. 그러면 이제 열심히 계산해서 이제 구해봐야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스텝은 f를 미분을 해서 임계수를 찾아보자. 그러면 f를 미분했을 때 x 삼승은 삼 엑스 제곱, 다음에 삼 엑스 제곱은 마이너스 육 엑스, 다음에 더하기 일 에서 끝났네요. 그렇죠? 그리고 자, 이렇게 묶어볼까요? 자, 그러면은 f'이 이게 영이 되는 x 값을 찾으면 x는 영과 이가 나왔어요. 아, 그래서 f가 영이 되는 x 값을 critical number라고 한다. 그래서 영과 이를 찾았는데 f'이 정의되지 않는 것도 찾아야 됐었어요. 근데 f'이 정의되지 않는 건 사실 없죠. f'이 다항함수니까. 그죠? 이 차 함수니까 굳이 뭐 정의되지 않는 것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끝나면 돼요. 아, 영과 이가 임계수다.
음, 찾았고 그 다음에 이때의 함수값을 찾자. 이건 이제 x값이니까 이 x에서의 함수값을 먼저 찾아놔야 되는 거죠. 그래서 f가 영일 때 자, 찾으면 영, 영, 일. 그 다음에 이일 때 이일 때 넣으면 팔 빼기 십이 더하기 일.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음, 이렇게 두 개 찾아놓고 그 다음에 뭐 해야 된다고요? 두 번째 스텝에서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양 끝값에서의 함수값을 조사하자. 그래서 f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좌측 끝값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서 여기다 넣는 거예요. 여기 삼, 삼 제곱하고 제곱하고 해서 더해서 일 하면은 얘가 얼마지? 삼 제곱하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 그 다음에 삼에다가 사분의 일인가요? 그다음 더하기 일. 이렇게 하면 얘가 팔분의 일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사일 때도 넣어서 계산하면 f의 사가 되니까 또 계산할 수 있겠죠? 사의 삼 제곱하고 이렇게 해서 더하면 얘가 십칠이 나와요. 음. 자, 그래서 다 끝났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 일 번과 이 번을 거쳐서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을 최대값 large M이라고 한번 해보면, 우리끼리 약속이에요. large M을 maximum value라고 하면 여기에서 가장 큰 것, 요 네 개의 후보 중에서 가장 큰 게 요거죠. 그래서 십칠. 언제? x가 사일 때. 그래서 요거는 함수 값이에요. 값이고 언제 그렇게 되는지. 그리고 최소값은 언제 발생하나요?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x가 이일 때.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고 언제? x가 이일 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최대랑 최소값을 구하는 것까지 얘기를 좀 했고, 다시 앞으로 좀 가서 자, 우리가 요 문제 한번 다시 볼게요. 이 문제는 아까 우리가 뭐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얘기를 진행을 했는데, 여기서 최대랑 최소는 찾아놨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이 봤을 때 극대랑 극소도 눈에 보이기는 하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번 극대랑 극소를 한번 찾아볼까요? 즉, extreme value 후보를 먼저 찾는 거예요. 그러면 F'을 먼저 계산을 하고 계산해 볼까요? 그럼 십이 x의 세제곱 빼기 사십팔에 x의 제곱 더하기 삼십육 엑스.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묶어서 십이 엑스로 묶으면 x의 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삼. 그 다음에 십이 엑스에 x 빼기 일에 x 빼기 삼 이렇게 되네요. 인수분해가 됐죠? 그 다음에 이것이 영이 되는 요 x들이 바로 임계수이다 라고 했어요. 또는 f'이 정의되지 않는 것도 임계수다. 그러면 영이 되는 x값을 이제 추려보면 영일 때랑 일일 때랑 삼일 때 이렇게 관찰이 되죠. 그래서 그림에서 보다시피 영일 때, 일일 때, 삼일 때 모두 극대랑 극소를 갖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영과 일과 삼일 때 여러분이 f의 영이 뭔지, f의 일이 뭔지, f의 삼이 뭔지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한 다음에 이 양극값 마이너스 일일 때, 사일 때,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 그다음에 또 사일 때 이렇게 해서 다 계산을 한 다음에 이 다섯 가지의 값 중에서 가장 큰 것이 최대, 가장 작은 게 최소라고 보면 되겠죠. 만약에 이제 그림이 주어지지 않았다면 여러분이 이렇게 다섯 가지의 값을 구해서 계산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계산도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는 문제를 같이 봤고요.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몇 가지 정리를 봤죠. 극값 정리랑 페르마 정리를 살펴봤어요. 그리고 critical number, 임계수의 정의에 대해서도 살펴봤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또 다른 정리들을 통해서 미분의 응용에 대해서 다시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